네, 3대째 내려오는 정장 골프바지 맞춤옷 전문점 기린대로 마운틴 협찬 TBN 30분 교통정보입니다. 전북권 시내도로 상황입니다. 현재 도로 위로 정체 구간들이 보여지고 있는데요. 전주 송천 중앙로 전라고등학교 사거리에서 송천역 사거리 가는 길 서행흐름 이어지고 있습니다. 동부대로 발단리 사거리에서 송천역 사거리 가는 길 차량 소통 많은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 밖에는 소통 원활한데요. 아중로 마당제 사거리에서 진안 사거리 가는 길 원활하고 홍산로 가련교에서 서곡교 가는 길 주행 여건 좋습니다. 실각도로도 도로 상황 좋은데요. 지방도 15호선 무장에서 고창 가는 길 원활하게 진행되고 있고 지방도 702호선 만경에서 신포 가는 길로 소통 원활합니다. 이럴 때일수록 구간대 지나신다면 과속 없이 규정 속도 지켜가면서 안전하게 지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날씨 정보 전해드리겠습니다. 주말인 오늘 쾌청한 하늘이 드러나며 활동하기 좋겠습니다. 다만 주의하셔야 할 점이 몇 가지 있는데요. 먼저 때이른 더위입니다. 오늘 최고 기온은 익산과 정읍이 26도, 전주와 완주, 무주가 27도, 남원이 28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이 정도면 5월 중순을 넘어가는 다소 더운 날씨인데요. 게다가 아침과 낮의 기온차가 10도에서는 많게는 20도까지 극심하게 벌어지는 곳도 많기 때문에 옷차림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이어서 자외선 차단에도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뜨거운 햇빛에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자외선 지수가 높음에서 매우 높음 수준 보이는 만큼 자외선 차단제를 발라 피부 보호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3대째 내려오는 정장 골프바지 맞춤옷 전문점 기린대로 마운틴 협찬 TBN 30분 교통정보 이지연이었습니다.